잠언 일 장. 이스라엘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이 글을 쓰는 것은 지혜와 교훈을 얻고 얻게 하고 슬기로운 가르침을 깨닫게 하고 훈련과 지혜로운 생활을 얻게 하고 의롭고 올바르고 정직한 삶을 살며 어린, 어리석은 자들에게 사리 분별력을 주고 젊은이들에게는 체험적인 지식과 옳은 것을 깨닫는 능력을 주기 위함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며 지각 있는 자는 모략을 얻을 것이다. 이로써 잠언과 비유, 지혜자의 가르침, 그리고 오묘한 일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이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지혜와 교훈을 멸시한다. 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교훈을 듣고 네 어머니의 가르침을 배척하지 마라. 그것은 네 머리에 쓸 아름다운 화관이요 네 목에 걸 목걸이다. 내 아들아, 죄인들이 너를 유혹하더라도 따르지 마라. 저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같이 가서 숨어 있다가 사람을 잡자. 무조건 숨어서 죄 없는 사람을 기다리자. 우리가 저들을 무덤처럼 산채로 삼켜버리자. 지옥에 떨어지, 떨어지는 자처럼 통째로 삼켜버리자. 온갖 종류의 보물들을 취하여 우리 집을 약탈물로 채우자. 너도 이 가운데서 제비를 뽑아라. 우리 모두 한 부대씩 나눠 가지자. 내 아들아, 저들과 같이 길을 다니지 말고 저들이 있는 곳에 발도 내딛지 마라. 왜냐하면 저들의 발은 범죄하러 내달리고 저들은 사람 죽이기에 재빠르기 때문이다. 새가 보는 앞에서 그물을 펼치는 것은 헛수고가 아니냐. 이 사람들은 결국 자기 피를 흘리려고 숨어서 기다리며 자기 생명을 해하려고 기다릴 뿐이다. 옳지 않은 방법으로 이득을 노리는 자의 결과는 다 이러하니 결국 자기 생명만 해칠 뿐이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소리치고 광장에서 외친다. 지혜가 성벽 위에서 소리치고 성문 어귀에서 외친다. 미련한 자들아, 언제까지 미련하게 행동할 것이냐. 비웃는 자들아, 언제까지 비웃음을 즐기겠느냐. 어리석은 자들아, 언제까지 지식을 미워하겠느냐. 내 책망을 듣고 너희가 회개하면 내가 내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고 내 말을 너희에게 깨닫게 해줄 것이다. 내가 부를 때에 너희는 나를 배척했고 내가 손을 펼쳤을 때에 너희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너희는 내 조언을 무시하고 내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도 네가 재앙을 만날 때에 비웃고 두려운 일이 너를 덮칠 때에 조롱할 것이다.
재앙이 폭풍같이 너를 덮치고 재난이 태풍같이 너에게 내리치며 좌절과 근심이 너에게 닥쳐올 때 그제서야 너희는 나를 부르겠지만 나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저들이 나를 찾겠지만 나를 찾지 못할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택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것은 너희가 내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 책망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저들은 자기가 뿌린 씨의 열매를 먹고 자기 꾀의 결과로 배부를 것이다. 미련한 자들은 제멋대로 행동하다 죽고 어리석은 자들은 태만히 행동하다, 행하다가 망할 것이다. 그러나 내 말을 순종하는 사람들은 안전하게 살고 해를 걱정하지 않고 평안할 것이다. 잠언 이 장. 내 아들아, 네가 내 말을 듣고 내 명령을 마음에 깊이 간직한다면, 내 귀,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고 내 마음을 총명에 둔다면, 네가 명철을 찾아 부르짖고 총명을 찾아 외친다면, 은을 찾듯 네가 그것을 참고 찾고 숨은 보화를 찾듯 한다면, 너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찾을 것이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지식을 주시고 그분은, 그분으로부터 지식과 총명이 나오기 때문이다. 그분은 정직한 사람들을 위해 성공을 예비하시고 흠없는 사람들을 보호해 주시니, 그것은 그분이 의로운 사람들의 길을 지키시고 주께 충성하는 사람들의 길을 보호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면 너는 무엇이 바르고 의롭고 공평한 것인지 곧 모든 좋은 길을 깨닫게 될 것이다. 지혜가 네 마음에서 들어가고 내 마음에 들어가고 지식이 네 영혼을 달콤하게 만들 것이다. 너의 분별력이 너를 지키며 총명이 너를 보호할 것이다. 지혜가 악한 자의 길에서 너를 지키며 악한 말을 내뱉는 자들로부터 너를 지킬 것이다. 그들은 바른 길을 버리고 어두컴컴한 길을 택하는 자들이며 범죄를 즐기고 악한 일을 좋아하는 할 것이다. 저들의 길은 구불구불하고 그들은 잘못된 길로 걷는다. 또한 지혜는 창녀로부터 너를 지켜주고 유혹하는 말로부터 너를 지켜줄 것이다. 창녀는 젊은 시절에 남편을 떠나 하나님 앞에서 한 서약을 깨트린 자이다. 그녀의 집은 죽음에 이르는 길이며 그녀의 길은 죽은 자들의 영이 있는 곳으로 향한다. 누구든지 그녀에게 가는 사람은 돌이킬 수도 생명의 길에 이를 수도 없다. 그러므로 너는 선한 사람들의 길을 걸으며 의로운 사람의 길에 굳게 서라. 정직한 사람은 땅에서 잘되고 흠없는 사람은 성공한다. 그러나 악한 사람은 땅에서 끊어지고 사기꾼은 땅에서 뿌리째 뽑힐 것이다.
잠언 삼 장. 내 아들아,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내 명령들을 네 마음에 소중히 간직하여라. 그렇게 하면 너는 오래 살고 성공하게 될 것이다. 네가 성실과 사랑, 사랑을 절대 버리지 말고 그것을 목에 걸고 네 마음판에 잘 새겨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칭찬을 받을 것이다. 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절대로 네 슬기를 의지하지 마라. 너는 모든 네 길에서 아니, 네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그분이 너의 길을 형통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음, 스스로 지혜로운 체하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한 일은 피하려, 피하여라. 그것이 네 몸을 치료하고 네 뼈들을 윤택하게 해줄 것이다. 네 재물과 네 수확물의 첫 열매를 드려 여호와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네 창고들이 차고 넘치게 될 것이며 네 포도주 내 포도주 통들이 포도주로 가득 찰 것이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멸시하지 말고 그의 책망을 언짢게 여기지 말라. 여호와께서는 당, 자신이 사랑하시는 징, 자들을 징계하시되 아버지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하는 것과 같이 하신다. 지혜를 발견하고 총명을 얻는 자는 복이 있다. 지혜는 은보다 더 소득이 많, 소득이 많고 금보다 더 많은 이익을 준다. 지혜는 보석보다 값지니 네가 탐하는 그 어떤 것과도 비길 수 없다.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왼손에는 부와 명예가 있다. 지혜의 길은 즐거움의 길이며 그 모든 길은 평안이다. 지혜는 그것을 붙잡는 자에게 생명나무가 되어주며 그것을 잡는 자에게 복을 준다. 여호와는 지혜를, 지혜로 땅의 기초를 세우셨고 총명으로 그 하늘을 그 자리에 만드셨다. 그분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가, 바다가 갈라지고 구름에서 이슬이 내린다.
내 아들아, 판, 바로 판단하지, 아니, 바로 판단하고 분별하여 그것을 한시도 잊지 마라. 그것을 너의 생명이자 네 목에 걸 목걸이로 삼아라. 그러면 너는 네 곁, 길에서 안전할 것이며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내가 누울 때 너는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누울 때 네 잠이 들 것이다. 너는 악인에게 갑작스럽게 닥치는 재난이나 파멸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는 너의 의지가 되시고 네 발이 올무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지키실 것이다. 네게 행할, 행할 능력이 있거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어라. 네게 지금 물건이 있다면 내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게나 내일 주겠네라고 말하지 마라. 네 이웃이 평안히 네 곁에서 살거든 네 이웃을 해칠 음모를 꾸미지 말라. 너에게 해치, 해를 끼치지 않은 사람, 사람을 아무 까닭 없이 비난하지 말라. 난폭하게 구는 자, 사람을 두려워하거, 부러워하거나 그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 여호와께서는 비, 비뚤어진 사람을 기, 가증히 여겨, 여기시고 정직한 사람을 신뢰하신다. 여호와께서는 악인의 집을 저주하시지만 의인의 집에는 복을 주시, 복을 주신다. 그분은 교만한 자를 비웃으시고 겸손한 자에게 지혜를 주신다. 지혜로운 사람은 영광을 얻지만 어리석은 자, 사람은 수치를 당할 것이다.